오늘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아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아멘.
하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듣고 승리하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을 재어 그 두 줄의 길이의 사람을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되어 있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사람들로서 다윗이 모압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을 땅을 눕혀 키가 큰 사람만 죽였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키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키가 너무 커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위협이 될 만한 군인들은 죽인 것으로 앞으로 이제 전쟁에 위협이 되지 않는 어, 존재들은 바로 긍휼의 대상으로 다 살렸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모압이 이스라엘을 한동안 공격하지 못하도록 다 소진시켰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압 나라에 대해서 다윗이 이러한 조치를 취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룻인데요. 룻이 모압과 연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증조 할머니가 모압 여인이라 다윗은 어, 이 사울의 핍박을 받을 때 이전에 모압 땅으로 피신을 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자 도움을 받았던 모압을 철저하게 패배시켜서 비참한 상황을 만든 것입니다. 그럼 다윗은 왜 모압 사람들을 이토록 어, 철저하게 처참하게 징벌을 했을까요? 모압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유혹하는 무리들이었습니다. 모압이 바, 바알과 아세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자 이스라엘 공동체에 전염병이 돌게 되었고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임에도 자신의 정욕을 참지 못하여 이 모압 여인을 모압 땅도 아니고 이스라엘 진영으로 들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기자 다음과 같은 사건이 일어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니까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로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서 그쳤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영적 교훈을 주고 있는 걸까요? 과격하게 유혹하는 자들을 다 배격하고 처단하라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복음은 바로 이토록 정욕과 풍요를 위해 서슴지 않고 행하는 이 사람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찌른 것을 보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창을 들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찌르는 것이 아니라 창에 찔러 죽어야 되는 우리가 죄악을 지은 우리, 우리 대신 창에 찔리신 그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살아남을 믿고 깨달아야 그 말씀에 반응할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영적으로 승리하며 유혹에 드는 영혼들까지 선하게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무엘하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소바라는 나라가 나옵니다. 당시 시리아 지역의 나라 중에 하나로 일찍이 사울이 싸워서 이겼던 지역이었습니다. 나라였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에 보니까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소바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의 속국이었는데 본절에 하사, 아, 에셀이 나타나 다윗에게 반기를 든 것입니다. 그래서 하닷 에셀이 자기 어, 나라의 영토를 회복하려고 향한 곳이 유브라데인데 다윗은 하닷 에셀의 그런 움직임을 결코 좌시할 수 없어 유브라데까지 나아가 쫓아가서 차지했다고 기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왜 무엇 때문에 그토록 멀리까지 가서 그렇게 싸웠을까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 이것이 중요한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허락하실 때 이스라엘의 남쪽은 나일강, 북쪽은 유브라데 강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실제로 큰 땅이며 넓은 땅을 차지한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이 지역을 하나님께서 굳이 주시며 이스라엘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남북의 이 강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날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으로부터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줄 때 위아래로 강을 경계로 세웠는데, 먼저 유브라데 강 너머에는 역사적으로 보면 앗수르와 바벨론이 있었고, 나일강 아래에는 여러분이 잘 아는 바로 애굽이라는 엄청난 풍요를 가진 나라가 이스라엘을 유혹하고 있는 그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힘을 추구하는 유브라데 강 너머의 앗수르와 바벨론과 풍요로 유혹하는 애굽 강 너머에 강을 넘어서 온 사람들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을 히브리인이라고 불린 겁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강을 건넌 사람, 즉 히브리인이라고 그렇게 불렸다는 겁니다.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경계하는 그 강을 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가 바로 히브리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 기독교인들은 히브리인이며 우리가 강을 건너온 자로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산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다윗이 유브라데 강 근처 소바라는 나라 친 것도 하나님 백성만이 거룩을 유지하며 히브리인임을 증명하며 하나님이 지정한 그 땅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소바 나라가 다윗에게 패배하니까 그 옆에 다메섹이 소바를 돕고자 옵니다. 사무엘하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적이 소바라는 한 나라뿐만 아니라 다메섹까지 연합하여 다윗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악의 세력은 그들끼리 연합해서 성도를 공격한다라는 겁니다. 어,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있는데 이 어둠의 세력이 연합해서 성도를 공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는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짐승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를 경배하는 존재입니다. 세상에서도 이러한 마귀가 만든 우상을 섬겨야 행복하다고 전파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마귀가 이렇게 확산하는 도구를 사용하는데 이 도구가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들이 만든 도구가 시대 상황에 따라서 변모하며 거짓 논조를 얘기한다는 거죠. 오늘날의 이 시대의 거짓 선지자는 여러 가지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하여 거짓된 정보를 주어 큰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연합을 통해 인간 안에 욕망이 자극되어서 죄의 유혹에 빠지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시간을 낭비하고 철저하게 패배케 하여서 어둠의 세력이 이렇게 멸망하게 하고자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죠. 하지만 본문의 다윗은 소바뿐만 아니라 연합해온 다메섹을 완전하게 정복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동서남북을 다 차지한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이는 다윗과 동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의 역사로 인하여 어떤 곳에서도 연합된 사악함이 다윗과 할 수, 함께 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과 이웃 나라의 전쟁은 진리와 악의 싸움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예로 어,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윗 시대 전에 한 번도 온전한 평화를 누린 적이 없었습니다. 사사기 이후에 가나안 족속들의 이 전쟁과 어, 이런 침입들이 끊임없이 나와서 사실은 불안하게 힘들게 살았는데 어, 이제 다윗 시대가 되자, 다윗이 왕이 되자 완전한 평화를 얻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연합된 악의 세력도 다윗이 예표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악의 세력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최후의 왕으로 오시는 그 주님이 온전히 우리에게 승리를 줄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최후에는 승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백마는 승리의 상징이고요. 당시 로마 시대의 전쟁에서 크게 승리한 장군은 백마를 타고 로마에 입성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백마로 탄 자로 보이는 것은 이미 그 전쟁에서 승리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진짜 전쟁은 십자가에서 이미 끝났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승리의 상징적인 모습이, 최종 승리의 모습이 백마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초림 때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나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니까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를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는 나귀 중에 새끼 나귀를 타고 왔다는 거죠. 여러분, 나귀 중에 새끼 나귀를 타면 어떻게 될까요? 예, 키가 있으면 그 발이 끌리면서 굉장히 볼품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은 힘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지만 우리 예수님은 힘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자기 희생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모습을 나귀를 타고 오는 모습을 통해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초림 때에는 아무 힘이 없는 죽어가는 모습이나 나중에 이것이 무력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백마를 타고 오셔서 감추인 힘을 보여줄 날이 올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통해 선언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의 지금의 성도는 예수님의 이 모습에 중간쯤 서 있는 겁니다. 초림 때는 힘이 없어 보이는 모습을 보이지만 장차 재림 때에는 힘이 강력한 심판자로 오셔서 다시 오시는 그 사이 가운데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초림의 모습으로 내 자신도 굉장히 부족해 보이고 내가 믿는 기독교, 내가 다니는 교회, 내가 정말 사랑하는 기독교인들이 약해 보이지만 성경 말씀을 통해 그것이 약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는 강한 것이고 우리가 최종적으로 승리자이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믿을 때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약한 것처럼 죽임을 당한 예수님이 결코 약하지 아니하며 어둠의 세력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실 백마 타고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둠의 세력이 본문의 말씀처럼 아무리 연합을 해도 초라해 보이시는 그 예수님이 진짜 승리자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믿는다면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도 승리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는 것이며 날마다 치르게 되는 영적 전쟁에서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시고 반드시 그 승리를 통해 주어질 수밖에 없는 승리의 전리품, 은혜의 풍성한 그러한 산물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풍성하게 나누는 그런 영적 전쟁의 승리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눈만 뜨면 여러 매체와 사람들을 통해 우리가 눌리는 것 같고 꼭 마치 패배자 같으며 힘이 없는 자 같지만, 하지만 성경의 말씀을 통해 그것이 패배가 아니라 승리자의 모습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도 승리할 수 있다는 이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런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영적 전쟁의 승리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승리자가 얻을 수밖에 없는 전리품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 승리의 전리품을 나누며 다 함께 예수께 나아가 모두가 승리하는 그러한 승리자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어둠의 세력들이 연합하여 공격을 해도 최후의 재림주 되시는 예수님만 의지함으로 최종 승리를 하게 도와주시옵소서.